별 이상 없던가요?
네, 스프링은 없었습니다.
예. 자유투 이 구는 안 들어갔습니다. 스펠맨 fadeaway.
좋아요.
오! 들어갔습니다. 김종규 hand-off. 디드릭 로슨의 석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스펠맨.
네, 계속해서 좀 적응을 해 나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자, 이 쿼터 시작됐습니다. 오마리 스펠맨 슈팅 짧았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옷, 몸에 맞는 옷을 잘 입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스펠맨의 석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볼 뺏깁니다. 스펠맨이 뜁니다. 공격 숫자는 세 명. 오마리 스펠맨 해결이 안 됩니다. 다섯 점 차. 이선 알바노 제프 위디에게 오른손, 그리고 김종규.
아하.
강상재 알바노 쪽으로 박인웅 왼쪽 코너 라인 확인하고 던집니다.
코트 밸런스도 굉장히 좋고 로슨 선수가 인터뷰에서 얘기했듯이 팀 선수들이 이타적인 플레이를 하기
네네. 딜 먼로 선수가 사실상의 일 옵션으로 뛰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그렇죠.
오마리 스펠맨 김종규를 상대합니다. 스펠맨 더블 클러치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쏘지 못했고요. 오마리 스펠맨 김경원 반대편으로 스펠맨 석점 안 들어가네요. 그럼 다 넣었죠.
그렇죠.
정효근입니다. 오!
네!
알바노 다시 김영현 우중간.
네!
오! 채기 성공. 앞쪽으로 길게 데릴 먼로 수비를 달고 뜹니다. 안 들어갔어요. 득점을 놓칩니다.
네, 삼 대 이 찬스죠.
박인웅 들어갑니다.
그렇죠. 자,
그렇죠. 최성원. 아, 다시 턴오버, 다시 턴오버. 안쪽으로 길게 block shot입니다. 가운데 박지훈.
자, 박지훈 선수, 그렇죠. 리딩을 해야 되죠.
예. 먼로 쪽으로 먼로의 석점 깨끗합니다.
그렇죠.
자, 알바노 바운드 패스 길게 자유투 일 구 성공. 로슨. 다시 점수차는 열 점 차입니다. 오늘 경기가 지금 점수차 열 점 내외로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선수들이 원주디비 선수들에게 또
잘 막혔고요. 정효근 슈팅 짧았어요. 데릴 먼로 골밑 마무리가 안 됩니다. 마무리가 안 됩니다. 다시
처럼 공격적인 모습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네, 유로스텝 block shot.
네!
예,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좀 정리가 필요해 보이는 상황이죠.
예. 디드릭 로슨 빙글 돌았어요.
또 걸렸어요.
다시 한번 막힙니다. 정효근의 외곽으로 top에서 박지훈 쓰리 포.
좋아요. 패턴을 사용하면서 정확한 공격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 걸렸어요.
오, 또 막았어요. 또 막았어요. 또 막았어요. Shot clock 오 초 남았습니다. 이선 알바노 스텝 백 석점.
좋아요.
강상재 골밑 투입. 김경원 버텨주고 있는데요. 제프 위디 마무리합니다.
좋아요.
Handoff 돌려받았습니다. 석점.
네.
어! 안 들어갔어요. 자, 리바운드 먼로 아반도 two hand 먼로 최성원 쪽으로 수비를 잘 움직입니다.
네. 아, 네.
레이업 득점 성공.
좋아요.
혹은 드라이브 시도 레이업 안 들어갔고 데릴 먼로가 나왔습니다.
네.
박지훈입니다. 바운드 패스 먼로 쪽으로. 어, 공격권 넘어갑니다. 자, 여기서 결국에는 턴오버. 분이 흘려보내고 있는 원주 디비. 디드릭 로슨
네.
득점 성공. 박지훈 바깥쪽으로 데릴 먼로 쏘지 않고 아 던졌어요. 자, 그대로 그대로 외곽으로 먼로 석점 안 들어갔어요. 자, 공격 리바운드 따냈고요. 다시 한번 데릴 먼로 이번엔 들어갑니다. 이대로 시간을 흘려보냅니다. 사 쿼터 맹추격을 했었던 안양 정관장. 하지만 이 추격을 따돌렸던 원주 디비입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정관장 선수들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집념 굉장히 보기 좋았고, 아, 원주 디비는 왜 강팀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경기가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